여러분, 오늘 아침 어떻게 일어나셨나요? 혹시 알람이 울리자마자 벌떡 일어나진 않으셨나요? 많은 분들이 매일 아침 이렇게 일어나고 계십니다. 하지만 이 순간이 생명을 위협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통계를 보면 충격적입니다. 뇌졸중 환자의 절반 이상이 유독 아침 시간에 발생합니다. 왜 하필 아침일까요? 자는 동안 굳어있던 우리 몸과 혈관이 아침에 갑자기 활동을 시작하면서 혈압이 급격하게 올라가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의학 용어로 모닝서지라고 부릅니다. 잠에서 깨어나는 순간부터 우리 몸은 전투 준비를 시작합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이 분비되고 심장 박동이 빨라지고 혈압이 이십에서 삼십까지 올라갑니다. 건강한 사람에게는 문제없지만 혈관이 약한 분들에게는 이 순간이 정말 위험합니다. 더 큰 문제는 우리가 무심코 하는 아침 습관들이 이 위험을 더욱 키운다는 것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커피부터 마시는 습관, 바쁘다고 아침 식사를 거르는 습관, 화장실에서 무리하게 힘을 주는 습관, 이 모든 것들이 뇌졸중 위험을 육 배까지 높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이 영상에서 알려드릴 일곱 가지 간단한 습관만 실천하면 세 개월 안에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이십팔 년간 뇌혈관 질환을 연구한 전문의들이 공통적으로 강조하는 검증된 방법들입니다. 혈압이 안정되고 뇌혈관이 건강해지며 아침이 더 이상 두렵지 않게 됩니다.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첫 번째 습관은 단 일 분만 투자하면 되는데요. 이것만으로도 뇌졸중 위험을 절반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과연 무엇일까요? 지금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아침은 어떻게 시작되나요? 알람이 울리자마자 벌떡 일어나시나요? 이것이 바로 가장 위험한 아침 습관 일 순위입니다. 우리 몸은 잠에서 깨어날 때 준비 시간이 필요합니다. 갑자기 일어나면 혈압이 순식간에 급등하고 심장에 엄청난 부담을 줍니다. 특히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은 이 순간이 정말 위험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알람이 울리면 바로 일어나지 마세요. 누운 상태 그대로 심호흡을 오 번 합니다. 천천히 코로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뱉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 다음 천천히 팔다리를 움직여 몸을 깨워줍니다.
손가락, 발가락부터 가볍게 움직여 보세요. 그리고 조심스럽게 상체를 일으킵니다. 단 일 분. 이 일 분이 여러분의 뇌혈관을 지켜줄 것입니다. 실제로 이 방법을 실천한 분들이 혈압 변화를 측정해 봤더니 아침 혈압이 평균 십오 낮아졌습니다. 너무 간단해서 효과가 없을 것 같다고요? 천만에요. 가장 간단한 습관이 가장 강력한 효과를 냅니다. 내일 아침부터 당장 실천해 보세요. 알람이 울려도 일 분만 누워있기. 여러분의 뇌혈관이 감사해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일어난 후에도 중요한 습관이 남아 있습니다. 두 번째 습관은 많은 분들이 놓치고 있는 것인데요. 이것 하나만으로도 혈액을 맑게 만들 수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침대에서 일어나 가장 먼저 하는 일이 뭔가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커피 한 잔 마셔요. 찬물로 세수해요. 안타깝게도 이 두 가지 모두 뇌혈관에는 최악의 선택입니다. 자는 동안 우리 몸에서는 많은 일들이 일어납니다. 땀으로 수분이 빠져나가고 혈액이 끈적끈적해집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우리 혈액은 마치 걸쭉한 죽처럼 변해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커피를 마시면 혈관이 더욱 수축되고 혈액은 더욱 끈적해집니다. 찬물은 또 어떤가요? 찬물은 혈관을 급격하게 수축시켜 혈압을 순식간에 올립니다. 그렇다면 정답은 무엇일까요? 바로 미지근한 물 한 잔입니다. 차갑지도 뜨겁지도 않은 체온과 비슷한 온도의 물, 약 이백 밀리리터 컵 하나 정도면 충분합니다. 이 물 한 잔이 여러분의 혈액을 맑게 만들고 혈관을 부드럽게 깨워줍니다. 마실 때도 중요합니다. 벌컥벌컥 마시지 마시고 천천히 음미하듯 마셔주세요. 오 분 정도 시간을 들여 천천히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실제로 아침에 물 한 잔을 마시는 습관을 세 개월간 실천한 그룹을 연구했더니 혈액의 점도가 평균 이십삼 퍼센트 개선되었고 뇌혈관 질환 위험이 사십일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물 한 잔, 너무 간단한 습관이지만 엄청난 효과가 있습니다. 커피는 물을 마신 후 삼십 분 뒤에 드셔도 늦지 않습니다. 내일 아침부터 침대 옆에 물 한 잔을 준비해 두세요. 눈을 뜨자마자 마시는 미지근한 물 한 잔. 이것이 두 번째 황금 습관입니다.
그런데 아침에 꼭 조심해야 할 장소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곳에서 뇌졸중으로 쓰러지십니다. 과연 어디일까요? 뇌졸중이 가장 많이 발생하는 장소. 놀랍게도 바로 화장실입니다. 특히 아침 화장실에서 많은 사고가 발생합니다. 왜 그럴까요? 변비가 있는 분들은 배에 힘을 주게 됩니다. 이때 혈압이 순식간에 오십에서 팔십까지 올라갑니다. 약한 혈관은 이 압력을 견디지 못하고 터지거나 막히게 됩니다. 실제로 화장실에서 힘을 주는 순간 뇌출혈로 쓰러지는 사례가 매년 수천 건 발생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변비를 예방하는 것입니다. 평소 식이섬유가 풍부한 식단을 유지하세요. 채소, 과일, 통곡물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물도 하루 여덟 잔 이상 마시는 습관을 들이세요. 그리고 아침 화장실에서는 절대 무리하게 힘을 주지 마세요. 잘 나오지 않는다면 억지로 힘주지 말고 나중에 다시 시도하세요. 급할 때는 배를 시계 방향으로 부드럽게 마사지해 주는 것도 좋습니다. 숨을 참지 말고 자연스럽게 호흡하세요. 화장실에서는 편안한 마음이 가장 중요합니다. 책이나 스마트폰을 보면서 긴장을 풀어주세요. 단 너무 오래 앉아 있는 것도 좋지 않으니 적당히 하세요. 변비약을 복용 중이신 분들은 의사와 상담하여 적절한 용량을 조절하세요. 화장실 편안하게 다녀오기. 이것이 세 번째 황금 습관입니다. 지금까지 세 가지 습관을 알려드렸는데요. 다음에 소개할 네 번째 습관은 많은 분들이 의외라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과학적으로 검증된 강력한 방법입니다. 단 오 분만 투자하면 혈압을 오씩 낮출 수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명상이라고 하면 많은 분들이 어렵게 생각하십니다. 그거 스님들이나 하는 거 아닌가요? 복잡한 자세를 취해야 하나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아침 명상은 정말 간단합니다. 물 한 잔 마신 후 조용한 곳에 편하게 앉습니다. 소파든 의자든 바닥이든 어디든 상관없습니다. 눈을 감고 자신의 호흡에만 집중합니다. 숨이 들어오고 나가는 것을 느껴보세요. 생각이 떠오르면 그냥 흘려보내세요. 다시 호흡에 집중합니다.
단 오 분. 이것만으로도 엄청난 효과가 있습니다. 실제 연구 결과를 보면 놀랍습니다. 아침 명상을 세 개월간 실천한 그룹은 수축기 혈압이 평균 오 낮아졌고 이완기 혈압도 삼 낮아졌습니다. 오라는 숫자가 작다고요? 천만에요. 혈압이 오만 낮아져도 뇌졸중 위험은 십사 퍼센트 감소하고 심장마비 위험은 구 퍼센트 감소합니다. 명상이 혈압을 낮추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리 몸의 자율신경계 때문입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교감신경이 활성화되어 혈압이 올라갑니다. 명상은 부교감신경을 활성화시켜 몸을 이완시키고 혈압을 자연스럽게 낮춥니다. 아침에 오 분만 명상하면 하루 종일 혈압이 안정됩니다. 처음에는 오 분도 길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럴 때는 삼 분부터 시작하세요. 익숙해지면 자연스럽게 시간을 늘릴 수 있습니다. 명상 앱을 활용하는 것도 좋습니다. 가이드 음성이 있으면 더 쉽게 집중할 수 있습니다. 복잡한 생각을 비우고 오직 숨에만 집중하는 오 분. 이것이 네 번째 황금 습관입니다. 명상 후에는 꼭 해야 할 일이 하나 있습니다. 이것은 특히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에게 절대적으로 중요합니다. 자신의 몸 상태를 정확히 아는 것. 다섯 번째 습관에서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혈압계를 집에 가지고 계신가요? 고혈압이 있으신 분이라면 혈압계는 필수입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언제 재느냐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무 때나 혈압을 재십니다. 점심 먹고 나서 재기도 하고 저녁에 티비 보다가 재기도 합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혈압은 바로 아침 혈압입니다. 왜 아침 혈압이 중요할까요? 아침 혈압이 가장 높기 때문입니다. 아침 혈압이 높으면 뇌졸중과 심근경색 위험이 이 배에서 삼 배 증가합니다. 정확한 아침 혈압 측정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기상 후 일 시간 이내에 재세요. 아침 식사 전에 재세요. 약을 드시기 전에 재세요. 화장실을 다녀온 후 오 분 정도 안정을 취한 다음 재세요. 앉은 자세에서 팔을 심장 높이에 맞춰 재세요. 재는 동안에는 말하지 마세요. 이번 재서 평균값을 기록하세요. 측정 결과는 반드시 기록하세요. 노트에 적어도 좋고 스마트폰 앱을 활용해도 좋습니다. 날짜, 시간, 혈압 수치를 모두 기록하세요. 이 기록이 쌓이면 여러분의 혈압 패턴을 알 수 있습니다.
어떤 날 혈압이 올라가는지, 어떤 생활 습관이 영향을 주는지 명확하게 보입니다. 병원에 갈 때 이 기록을 가져가면 의사 선생님께 큰 도움이 됩니다. 정확한 진단과 치료를 위해 혈압 기록은 정말 중요합니다. 목표 혈압은 얼마일까요? 아침 혈압은 일만 삼천오백팔십오 이하가 정상입니다. 만약 이보다 높다면 반드시 의사와 상담하세요. 약을 드시고 계신 분들도 아침 혈압을 꼭 재세요. 약의 효과가 충분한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내 몸 상태를 아는 것, 이것이 예방의 첫걸음입니다. 다섯 번째 황금 습관, 아침 혈압 측정하고 기록하기. 꼭 실천하세요. 혈압을 재고 나면 이제 몸을 깨울 시간입니다. 여섯 번째 습관은 많은 분들이 잘못 알고 계십니다. 아침 운동 과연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침에 땀 흘려야 건강하다. 이런 말 들어보셨죠? 많은 분들이 아침 일찍 일어나 공원에서 열심히 운동하십니다. 달리기, 등산, 빠른 걷기. 건강을 위한 노력은 정말 훌륭합니다. 하지만 뇌혈관이 약한 분들에게는 아침 격한 운동이 위험할 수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아침에는 우리 몸이 아직 완전히 깨어나지 않았습니다. 혈관도 근육도 관절도 모두 굳어있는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갑자기 격한 운동을 하면 혈압이 급격하게 올라가고 심장에 무리가 갑니다. 실제로 아침 운동 중 심근경색이나 뇌졸중으로 쓰러지는 사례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아침에는 운동을 하면 안 될까요? 아닙니다. 아침 운동은 해야 합니다. 다만 가볍게 해야 합니다. 가장 좋은 아침 운동은 바로 스트레칭입니다. 오 분에서 십 분 정도면 충분합니다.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먼저 목 스트레칭입니다. 천천히 고개를 좌우로 돌립니다. 앞뒤로 숙였다 젖혔다 합니다. 목을 시계 방향, 반시계 방향으로 천천히 돌립니다. 다음은 어깨 스트레칭입니다. 어깨를 으쓱으쓱 올렸다 내립니다. 팔을 크게 돌려 어깨를 풀어줍니다. 양팔을 쭉 펴서 만세를 합니다. 허리 스트레칭도 중요합니다. 서서 좌우로 천천히 비틀어줍니다. 앞으로 숙여 손이 바닥에 닿도록 합니다. 무릎을 살짝 구부려도 괜찮습니다.
다리 스트레칭까지 하면 완벽합니다. 한 발씩 들어 발목을 돌립니다. 의자를 잡고 다리를 뒤로 당겨 허벅지 앞쪽을 늘려줍니다. 이 모든 동작을 천천히 부드럽게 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절대 급하게 하거나 무리하게 당기면 안 됩니다. 통증이 느껴지면 즉시 멈추세요. 스트레칭의 목적은 굳어있는 몸을 부드럽게 깨우는 것입니다. 혈액순환을 돕고 관절을 유연하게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몸을 깨운 후 점심이나 저녁에 본격적인 운동을 하시는 것이 훨씬 안전합니다. 아침에는 가볍게. 이것이 여섯 번째 황금 습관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일곱 번째 습관입니다. 이것이 가장 중요하면서도 가장 많은 분들이 놓치는 습관입니다. 이것 하나만 제대로 해도 뇌졸중 위험을 삼분의 일로 줄일 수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아침은 거르는 게 다이어트에 좋아요. 바쁜 아침에 밥 먹을 시간이 없어요. 이런 말씀 많이 하시죠? 하지만 충격적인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아침을 거르는 사람은 규칙적으로 먹는 사람보다 뇌졸중 위험이 삼 배 높습니다. 삼 배입니다. 왜 이런 결과가 나올까요? 아침을 거르면 혈당이 불안정해집니다. 혈당이 떨어지면 우리 몸은 스트레스 상태가 됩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이 분비되고 혈압이 올라갑니다. 점심때 한꺼번에 많이 먹으면 혈당이 급격하게 올라갑니다. 이런 혈당의 롤러코스터가 혈관에 엄청난 스트레스를 줍니다. 아침 식사는 혈압과 혈당을 안정시키는 가장 중요한 습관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아침 식사가 좋을까요? 뇌혈관을 살리는 황금 식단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토마토 달걀 요리입니다. 토마토에는 라이코펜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이 성분은 혈관을 보호하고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춥니다. 달걀은 최고급 단백질입니다. 필수 아미노산이 모두 들어있어 혈관을 튼튼하게 만듭니다. 토마토 스크램블 에그나 토마토 달걀찜을 만들어 보세요. 만드는 법은 간단합니다. 토마토를 깍둑 썰기하고 달걀 두 개를 풀어줍니다. 올리브유에 토마토를 볶다가 달걀을 넣고 저어주면 완성입니다. 소금 간을 약하게 하는 것 잊지 마세요. 두 번째는 아보카도 나토 비빔밥입니다.
아보카도는 좋은 지방이 풍부합니다. 불포화 지방산이 혈관을 깨끗하게 하고 나쁜 콜레스테롤을 배출합니다. 나토는 혈전을 녹이는 나토키나제가 들어 있습니다. 혈전, 즉 피떡이 녹으면 혈관이 막힐 위험이 줄어듭니다. 현미밥 한 공기에 아보카도 반 개를 썰어 올립니다. 나토 한 팩을 올리고 참기름, 김가루를 뿌립니다. 간장은 조금만 넣으세요. 잘 비벼서 드시면 정말 맛있고 건강한 아침입니다. 세 번째는 참치, 김치, 오트밀죽입니다. 참치는 오메가삼가 풍부합니다. 오메가삼는 혈액을 맑게 하고 염증을 줄이는 최고의 영양소입니다. 김치는 발효식품으로 장 건강에 좋고 면역력을 높입니다. 오트밀은 수용성 식이섬유가 풍부해 혈당과 콜레스테롤을 낮춥니다. 오트밀 반 컵에 물을 넣고 끓입니다. 참치 통조림 반 캔을 넣고 김치를 송송 썰어 넣습니다. 약간의 들기름을 넣으면 고소하고 맛있습니다. 오 분이면 완성되는 간편한 아침입니다. 이 세 가지 외에도 좋은 아침 식단은 많습니다. 중요한 원칙만 기억하세요. 통곡물로 혈당을 안정시키고 좋은 단백질로 혈관을 튼튼하게 하고 신선한 채소로 항산화 영양소를 채우는 것, 그리고 절대 잊지 말아야 할 것, 짜게 먹지 않기입니다. 소금은 혈압의 최대 적입니다. 아침 식사에 국이나 찌개는 가능한 피하세요. 국물 요리는 소금이 많기 때문입니다. 간장, 된장도 조금만 사용하세요. 대신 레몬즙, 식초, 허브 같은 천연 조미료를 활용하세요. 과일도 좋지만 과당이 많으니 한두 조각만 드세요. 바나나, 베리류, 키위가 특히 혈관 건강에 좋습니다. 견과류 한 줌도 훌륭한 선택입니다. 아몬드, 호두에는 좋은 지방과 비타민 E가 풍부합니다. 아침 식사 꼭 챙겨 드세요. 시간이 없다면 간단하게라도 드세요. 요거트에 견과류 몇 알만 먹어도 안 먹는 것보다 훨씬 낫습니다. 아침을 거르는 습관만 고쳐도 여러분의 뇌혈관이 훨씬 건강해질 것입니다. 이것이 일곱 번째, 그리고 마지막 황금 습관입니다. 자, 지금까지 뇌졸중을 막는 아침 습관 일곱 가지를 모두 알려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알람이 울려도 일 분간 누워서 천천히 일어나기. 두 번째, 일어나자마자 미지근한 물 한 잔 마시기. 세 번째, 화장실에서 무리하게 힘주지 않기. 네 번째, 오 분 명상으로 혈관 이완하기. 다섯 번째, 아침 혈압 측정하고 꼼꼼히 기록하기. 여섯 번째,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몸을 깨우기. 일곱 번째, 든든하고 건강한 아침 식사 챙겨 먹기. 이 일곱 가지입니다. 거창하지 않습니다. 천천히 일어나고 따뜻한 물 마시고 가볍게 움직이고 든든한 아침 챙겨 먹기. 누구나 할 수 있는 간단한 습관들입니다. 하지만 이 간단한 습관들이 여러분의 생명을 지켜줄 것입니다. 혹시 일곱 가지 모두 실천하기 부담스럽다면 걱정하지 마세요. 내일 아침 딱 한 가지만 실천해 보세요. 가장 쉬운 것부터 시작하세요. 미지근한 물 한 잔 마시기. 이것부터 시작해 보세요. 익숙해지면 하나씩 추가하세요. 한 달 후에는 두 가지가 습관이 될 것입니다. 석 달 후에는 다섯 가지가 자연스러워질 것입니다. 그리고 여섯 개월 후 여러분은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것입니다. 혈압이 안정되고 몸이 가볍고 아침이 더 이상 두렵지 않습니다. 건강검진에서 의사 선생님이 칭찬하실 것입니다. 혈관 나이가 젊어졌네요. 이 모든 변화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단 한 가지만 기억하세요. 알람이 울려도 바로 일어나지 마세요. 누워서 심호흡 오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단 일 분의 실천이 여러분의 소중한 뇌혈관 건강을 지켜줄 것입니다. 오늘부터 황금 아침 습관 꼭 실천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여러분 주변의 소중한 분들과 꼭 공유해 주세요. 부모님께, 형제 자매에게, 친구들에게 보내주세요. 혹시 아침에 벌떡 일어나시는 분 계시지 않나요? 아침 식사를 자주 거르시는 분 계시지 않나요? 그분들이 이 영상을 보신다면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한 사람의 건강한 습관이 그 가족 전체를 건강하게 만듭니다. 여러분이 이 정보를 공유해서 더 많은 분들이 유익한 정보를 얻고 함께 건강해진다면 정말 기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구독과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이 더 좋은 건강 정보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뇌혈관 건강뿐만 아니라 심장 건강, 혈당 관리, 치매 예방 등 실생활에 꼭 필요한 건강 정보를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하루하루가 모여서 건강한 인생이 됩니다. 오늘 배운 황금 아침 습관으로 백 세까지 건강하고 활기찬 매일 아침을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